서형의 뭐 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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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
네, 이천십구 K리그 마지막 날 아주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누군가에겐 기적이고 누군가에게는 정말 끔찍한 재앙이 닥쳤죠. 자, 울산이 비기기만 해도 우승이 확정되는 마지막 날이었습니다만 울산이 포항에게 무려 일 대 사로 참패를 했습니다. 뭐 굉장히 어이없는 그 내용들이 많이 나왔던 시합이기 때문에 울산 팬들에게 충격이 정말 오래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반면에 전북은 강원을 홈으로 불러들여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직전까지 두 팀의 승점 차가 삼 점 차였습니다. 다득점에서는 전북이 앞선 상태였기 때문에 K리그에서는 승점 다음에 골득실이 아니라 다득점을 먼저 따지잖아요. 이제 공격 축구를 좀 장려하기 위한 규정인데 뭐 논란은 있습니다. 어쨌든 K리그는 그렇게 원칙을 세워놓고 출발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점 다음으로는 다득점을 따지는 것이었고, 그래서 전북은 이겨놓고 울산이 포항에게 지기를 바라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울산이 홈경기였고 또 나름대로 장그는 축구를 잘 한다라는 얘기를 듣는 팀이었기 때문에 사실 이게 경우의 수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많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포항의 김기동 감독이 대형 사고를 쳤습니다. 동해안 더비라고 명명된 울산과 포항과의 경기. 올 시즌에 울산이 포항하고 네 번을 맞붙었는데 오늘까지 무려 세 번을 졌습니다. 올해 울산이 다섯 번을 졌는데요. 그 중에 세 번이 포항한테 진 거예요. 그러니까 포항 때문에 우승을 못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그런 경기였고, 그리고 정말 이 전북의 큰 그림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데, 전북이 최영준 선수를 이 포항으로 임대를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이 최영준 선수가 후반기에 포항에 아주 엄청난 상승세 결정적 역할을 했던 선수인데, 이날도 최영준 선수가 좋은 역할을 하면서 포항이 울산을 잡았고, 전북이 임대 보낸 최영준의 활약이 어떻게 보면 그 전북의 우승에 어, 간접적으로 기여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날 결정적인 장면은 이제 한 골 차로 뒤져있던 울산, 비기기만 해도 우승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동점, 그러니까 무승부만 돼도 우승을 가져올 수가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막판이었기 때문에 좀 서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골문을 비운 채로 김승규 선수가 사이드에 나와서 스로인을 했는데요. 이게 곧바로 상대팀 교체 멤버의 허용준 선수에게 이제 탈취가 되면서 일 대 삼 실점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오가더라고요. 김승규 선수 뭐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골키퍼인데 울산이 그 전에 오승훈 골키퍼 체제로도 굉장히 뭐 성적이 좋았었거든요. 근데 김승규 선수를 데리고 오면서 오승훈을 제주로 보내버렸죠. 그러니까 좀 굉장히 좀 어떤 좀 잔혹한 그런 결정이었는데, 뭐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그런 결정이 필요할 때도 있으니까 과감한 음, 결단을 내려서 김승규 선수를 영입을 했는데, 이게 어, 마지막 경기에서 정말 엄청난 큰 어떤 그 불행으로 연결됐습니다. 김승규 선수의 스로인 미스 하나가 정말 뭐 울산의 마지막 날 희망을 완전히 그 무너뜨렸고요. 이 골로 일 대 삼 두 골 차가 되면서 남은 시간 추가 시간 포함해도 뭐 오, 육 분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울산 선수들이 참 거의 전의를 상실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근데 팬들 입장에서는 제가 제삼, 그러니까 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래도 선수들이 마지막까지 더 열심히 뛰어줬어야죠. 예, 전의를 상실을 할 것이 아니라 저렇게 비를, 엄청난 비를 맞으면서 응원을 보내는 팬들 앞에서 정말 모든 힘을 다 쏟아붓는 그런 경기를 펼쳤어야 되는데 벤치부터 그라운드에 있는 선수들까지 너무 넋이 나가서, 어, 정말 이런 스코어가 나왔다는 것은 정말 멘탈 붕괴가 올 만한 상황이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홈에서 팬들에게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좀 더 끝까지 아주 끈기 있는 투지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것은 좀 아쉽네요. 물론 선수들이 원해서 그런 건 아니, 아니겠습니다만, 좀 그, 그, 워낙 좀 충격이 컸기 때문에 그런 모습이 나왔겠습니다만 좀 너무 안타까웠어요. 네, 울산 선수들은 뭐 탓하기보다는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아, 참. 아무튼 포항의 김기동 감독 올 시즌에 울산을 무려 세 번을 잡았습니다. 네 번 붙어서 삼 승 일 패, 울산의 천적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울산의 우승을 저지를 했는데요. 어, 추가 시간에 또 그 포항이 팔로세비치 선수의 페널티킥 득점까지 나오면서 사 대 일로 승리하면서 울산을 완전히 짓밟아 버렸습니다. 자, 전북이 최종 이제 우승팀이 됐고요. 전북이 이십이 승 십삼 무 삼 패, 다득점 칠십이 점입니다. 어, 승점 칠십구 점인데 다득점에서 칠십일 골의 울산보다 한 골 많은 골을 넣으면서 우승을 차지하게 됐어요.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지더라도 울산이 두 골을 더 넣었다면, 그러니까 사 대 삼으로 졌다면 우승할 수 있었거든요. 다득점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막판까지 좀 더 열심히 좀 뛰어주고 좀, 좀 투지를 발휘를 했으면 싶은데 너무 일찍 포기를 했어요. 삼 대 일 들어가는 순간 거의 모든 걸 놔버렸기 때문에 아, 이건 팬들이 볼 때도 너무 더 가슴이 아픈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울산 올 시즌에 모든 걸 걸었던 팀입니다. 뭐 젊은 선수들이 아니라 베테랑 선수들을 대거 수집을 하면서 올 시즌 우승에 모든 걸 걸었던 팀입니다. 장기적인 관점보다는 이천십구 년 우승에 모든 걸 걸었던 팀인데 결국 이렇게 막판에 역전패, 역전 그 준우승, 역전 우승을 허용을 하면서 정말 아무것도 얻지 못하는 그런 시즌이 되고 말았습니다. 개인상도 좀 아직 엠브이피는 이제 월요일에 발표가 됩니다만 득점왕도 없고 도움왕도 없는, 예, 뭐 굉장히 좀 처참한 그런 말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울산의 이천십구 시즌은 이천수 선수가 있던 시절에 우승을 차지한 것이 마지막이었는데요. 그 이후로 십사 년 만에 우승을 노렸던 울산, 정말 최악의 상황 속에서 최악의 그림을 그려가면서 우승을 놓치고 말았고요. 전북은 이렇게 되면서 통산 일곱 번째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성남 일화와 함께 그러니까 최다, 최다 우승 동률 기록을 차지하게 됐고요. 전북의 뭐 저력을 좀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전북이 막판까지 승점 경쟁을 울산하고 힘겹게 하긴 했습니다만 올 시즌에 세 번밖에 지지 않았고, 또 모라이스 감독도 그렇고 김도훈 감독도 그렇고 이제 승부처에서 약간 좀 삐끗삐끗하면서 굉장히 좀 서로 어려운 경쟁을 좀 해왔었는데, 아, 그래도 삼, 삼 위인 서울보다 승점이 두 팀 모두 이십삼 점이나 많거든요. 어, 정말 압도적인 우승 경쟁, 정말 드라마 같은 결말로 치달았다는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위 경쟁도 막판까지 치열했습니다. 서울이 대구하고 맞붙었고, 대구가 승리를 하게 되면 서울을 제치고 어, 이제 삼 위를 차지하면서 에이씨엘 티켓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됐는데, 대구가 홈에서 서울하고 영 대 영으로 비겼어요. 그러면서 최종 순위 서울 오십육 점, 포항 오십육 점인데 포항이 다득점에서 서울에게 밀렸기 때문에, 어, 사 위에 머물렀고요. 삼 위 서울이 마지막 남은 에이씨엘 티켓을 거머쥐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최종 순위가 전북 일 위, 울산 이 위, 서울 삼 위, 포항 사 위, 대구 오 위, 강원 육 위 이런 순서로 정리가 됐습니다. 자, 울산 팬들 이 멘탈 극복하려면 시간이 걸리실 것 같은데 힘내시고요. 자, 울산, 울산 선수들 시즌 내내 삼십칠 라운드까지 나름대로 좋은 성과를 냈는데 아주 이 한 번의 경, 어, 잔인합니다. 승부의 세계는 이 한 번의 경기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그런 셈이 됐고요. 사실 기대치가 높지 않았을 전북 입장에서는 마지막에 승리를 이루고 끝까지 결과를 기다린 것 좋은 성과로 연결이 됐습니다. 어쨌든 뭐 우승 뭐 축하드리고요. 자, 이천십구 K리그는 이제 승강 플레이오프만을 남기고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승강 플레이오프는 이제 부산하고 경남이 홈앤드어웨이로 치르게 되겠는데요. 자, 한 시즌 동안 K리그 보신 분들, 어, 고생하셨고 승강 플레이오프까지, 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K리그 전북의 극적인 우승으로 마무리가 됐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